이리 오너라! 준비고 많아. 웬 한옥마을? 학교는 다른 애들은 어디 있는 거지? 에? 음, 으? 아? <laughs> 이건 또 누구래? 대선이 왜 여기에? 싸. 정말로 이 사람은 뭐지? 양망 같은데 왜 난 왜 이 사람 옆에? 어? <laughs> 저, 정동석! 잠시 후! 그러니까 너랑 내 말을 정리하자면 우리 두 쪽 다 다른 애들이랑 노는데 갑자기 기절했고 깨어나 보니 이런 곳에 있었다는 거지? 그럼 다른 애들은 어떻게 된 거지?
그 녀석들도 같이 기절했으니까 전부 다 여기 있을 거다.
일단 돌아다니면서 찾아보자, 정동석.
음, 아, 머리 아파. 코. 아우, 씨, 뭔데 왜 때려? 헐랭 미친, 여기는 뭐예요? 장서희 사극 드라마에 캐스팅 당한겨? 정신이 여러분 그런 일 없으니까 안심해. <laughs> 난 애들이랑 찾으러 간다. 쟤 왜 저러냐? 친척하게.
진아, 동진아, 동진아,
유리는 천사였어.
동진아, 동진아, 뚝. 우유야 아이스크림. 그 시각 예슬아, 유리야, 현지야. <laughs>
학생 여러분, 두근두근 서바이벌 게임에 어서오세요. 분명 조금 놀랬겠지요? 흐흐, 걱정 마세요. 이 게임에서 살아남는다면 저절로 원래 세계로 돌아가게 된답니다. 아니, 잠깐! 지금부터 서바이벌 게임의 룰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설명은 한 번만 해드립니다. 라운드 총 4라운드까지 있으며 각 라운드 24시간이 제한이 있습니다. 각 라운드 미션을 통과했을 때마다 옷구슬을 얻게 되는데 마지막 라운드 밤 12시에 모든 플레이어가 모여 구성을 총 16개를 모으면 호수에 비친 보름달로 던지면 미션 클리어!
안녕, 나는 지도야.
각 팀의 방금 드린 마을지도로 위치를 확인해주세요. 자즘자즘. 호수 1899 위치를 확인하셨다면 바로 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
응? 잠깐, 진행 속도가 너무 빨라.
첫 번째 미션은 바로 1라운드
뭐?
죽음의 사지놀이입니다.
험악하잖아. 이히히히히.
제한 시간 24시간 죽음의 사달에서 생존하세요. 행운을 빌어요. 더듬한 거 미안해요, 여러분. 더듬한 거 진짜 죄송합니다.